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산천리 화려 강산. 남태하늘으로 길이 보존하세 남산 위에 저소나무 철갑을 두른듯 바람설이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삼천리 화려 강산 대한 사람 대 한으로 길이 보존 하세 가을 하늘 공활 한데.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 단심일세 무궁화삼천리 화려강산 한 대한 사람 대하으로 길이 보존하세. 대이 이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. 즐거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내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